잠깐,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는 그 흔한 말 혹시 복사 붙여넣기 하고 계신가요? 혹시 복 대신 살만 받고 계신 건 아니고요? 이천이십육 년엔 진짜 복을 받으려면 근하신년의 비밀을 알아야 합니다. 자, 근하신년. 먼저 삼갈근. 삼가다는 건 말을 진실하게 한다는 뜻으로 영혼 없이 보내는 새해 인사에 대한 조상님의 따끔한 일침입니다. 다음은 하래할 하. 이게 대박입니다. 재미를 더한다는 뜻이거든요. 그렇습니다. 최고의 축하는 뭐다? 바로 머니다. 세뱃돈의 유래가 여기 있었습니다. 새신과 해년은 말 그대로 새로운 해고요. 그런데 이 년에 무시무시한 유래가 숨어 있습니다. 옛날 중국에 년이라는 괴물이 섣달금은 밤마다 나타나 사람들을 잡아먹었대요. 으아! 근데 이 괴물이 빨간색과 시끄러운 소리를 무서워했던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폭죽을 터뜨리고 붉은 글씨를 붙여 년을 쫓아낸 뒤 휴, 살았다! 살아남은 거 축하해! 이게 바로 하가 된 겁니다. 그러니 이천이십육 년 새해 인사는 이렇게. 김 부장님, 무시무시한 이천이십오 년 야근 괴물로부터 살아남으신 것을 삼가 축하드리며 새해엔 칼태의 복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근하신년.